강호 진짜 좋다.
그냥 말고.
형, 아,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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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니, 아니, 사진만 보여달라고, 사진만.
지금 잘, anyone 할게.
네, anyone, anyone, anyone. 이거 파니까, 파니까 그냥 말, 말 튀어나와서.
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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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진. 귀여워, 귀여워.
와,
어제 만, 어제 만나네.
인상이
귀엽죠?
성격이 좋을 것 같아.
키도 한 육십육? 네, 키 성격 좋아요.
스타일 좀 좋다. 스타일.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올드하긴, 한- 올드하긴 한 것 같은데, 이게 엄청 트렌디하진 않은데, 또 해주면 되니까.
몇 개 더, 몇 번 더, 그, 한번 그, 어떻게 하고 나오지? 한번 몇 번 더 테스트 해보고. 아, 좋네. 좋아하는데?
약대 다녀요. 이건 서른이 있잖아요. 제 재입학했어요.
아, 근데 서른 살에 학부를 입학했어, 사실?
네. 좀 엄청 공- 수능 한 두 번 보고.
어,
도전한 거죠. 제, 걔 나름대로.
그렇네. 대단하네.
문과였는데, 영어는, 영, 원- 원래 학과 졸업이 고대 영어 영문.
진짜? 영양?
고대 영어, 영어 영문.
어디 몇 번? 구삼인가? 네가 구일인가?
제가 구일, 얘가 구삼. 규일이랑 동기. 근데 뭐, 학생인데 또 자기가 과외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더라고. 거의 뭐 쉬는 시간 거의 과외로 도배해놨던데.
어. 학교 어디 십 대? 이 대?
삼육대, 삼육, 저기 육사 옆에 있어요.
십육 대? 십육 대 저기 아, 서울숙려대 쪽인 거죠, 그죠?
저, 해릉이 입구, 해릉이 입구.
육사, 육사, 육사계역 가봤어.
네. 저기 그쪽.
농구하러 육사 가봤지, 우리 또 옛날에.
<laughs> 뭐 하네?
대학교 이 학년 때인가 우리 농구에서.
네, 농구하러, 아, 진짜요?
어, 육사랑 농구 한번.
아, 육사랑 농구 한 번도, 한 번도 못 해봤네. 해봤으면 재밌었겠네. 나이스. 아, 홍준 잘한다. 어제 데이트 한 번 하고, 이제,
어제 소개팅 아니 두 번째?
채팅 아니고, 그냥 귀여운 데이트.
운동이?
소개팅 때 흰이랑 찬이랑 찬이랑 잘 놀았는데 찬이 친구랑 했어.
너랑 찬이랑.
요즘은 윙이 없어.
어. 아, 윙?
윙이 없어.
아, 윙.
없어요 진짜. 여자친구 없는 애가 노- 여자친구 없는데 노는 거.
이병, 이병이야.
나이스 나이스.
복귀를 원하는데.
아 진짜요?
<laughs>
뭐 갈 때마다 어떻게 연락하는 해?
아,
일 끝나면 얘 일단 있을 때는 좀 얘를 소중하게 하고.
내가 뭘 어떻게 모르겠냐.
나이스.
그런 그런 오픈 스페이스에서의 그 <laughs> 팀이 중계되는 경기는 뛸 수 없다 이런.
<laughs> 아니 뭐 앉아만 있으면 되죠. 반박만 하면 되죠. 와 높다. 저번 주에 소개팅 해준 애가 백형이
내가 할게, 너 찾아.
어 나이스.
<laughs> 야, 신경 신경 써, 신경 써.
제가 까였어요. 제가 까였어. 오 동진이 형 나이스 샷.
근데 어떻게 뭐 꾸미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뭐 귀티나거나 고급진 느낌이 전혀 아닌데 인상적으로는 걔가 훨씬 낫다.
맞아요. 괜찮긴 한데. 그쵸 맞아요. 이거 말하는 것도 인하, 인하공정 생공은 안 나요.
어, 그냥 약간
네.
그냥 브랜드 브랜드 그냥 놀아 그냥.
네.
그냥 배운 배운 거지 뭐.
그래서 그래서 그냥 애프터를 하려 했는데 까여가지고 그냥 그냥 그렇구나 했죠. 그래서 말하는데 영어를 쓰더라고요.
개소리.
뭐 업계 이런 얘기하고 막 업계 업계 이런 데 얘기하고 영어를 엄청 썼는데 막 말하다가
지랄. 어? 업계가 뭐야? 업계가 무슨 영어야?
그냥 증, 업, 업계라고 부르더라고요. 증권 업계를 지네 업계라고.
아, 뭐야?
좀
코드 이상한 코드를 쓰네.
네 맞아요.
C샵 코드 같은 느낌을 쓰네.
절대 까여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애는 거 아닙니다.
가만히 까인 까인 거고.
<laughs>
깔 수 있고 너도 까야지. 집에 와서 너도 까야지.
아 깔걸 씨발. 아 괜히 괜히 한 번 더 보자 했는데 난 또 백형 보고 한 번 더 보자고 한 건데 백형이 시켜줘가지고
자, 마지막 저기 그거 마지막 떡 떡. <laughs> 아, 그러니까 또 또 또 또 또.
녹음되고 있어요. 또, 아 또.
아, 또.
아, 꽤 됐는데 그러나 뭐가 있지?
봐도 되나?
아, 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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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올라가!
아.
동훈아, 잠깐 이것 좀 나 물 좀 마셔.
형 상, 상반기 상반기 우수상. 상반기 우수상. 근데 연상이에요, 연상.
그럴 것 같아.
아주 좀 사진빨.
그렇겠지?
사 점이야?
사점이래. 강호야? 강호야?
빠르네, 빠르네.
누가 넣었어?
태원이 형이 나왔어, 태원이 형. 태원이 형 삼 점.
홍지훈 리바.
형 멀티 능력이 좋으시네요. <laughs>
홍지훈 어시 강우영.
아.
홍지훈 어시 강우영 점.
상반기 우수상. 한 번 했, 네, 우수상 만났는데 괜찮았어요. 네. 아, 한 번 하고 한 몇 번 했지? 세 번. 약간 몸이
뭐 하는 거야?
아니 너무 녹음되는데 이거 부담스러워. 매니저가 되게 어? 어? 파이브들 매니저가 두 명, 세 명 있어요. <laughs>
오.
음, 이 기타를 하다가 형 그때 얘기했던 기타 진짜. 아 그래요? 뭐 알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얘는 서, 서른다섯인가?
아까 뭐 성실이 좋아.
나이스 샷! 양주인데?
아, 양, 양, 아, 아니야.
조금 다르긴 하네.
이름이 양지희야.
아하. 아, 양주가 지역이 아니구나. 오케이.
양지희, 양지희 무용학원.
음. 아니 엄청 바쁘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게 운영 학원 운영하려면 그냥 그냥 자기를 갈아 넣어야 되던데.
근데 정신.
네, 강사 쓰는 그냥 비용을 나가니까 자기가 뛰면 비, 비, 막 관리도 하고 비용도 하려면. 그리고 초반이라 막 그런 얘기하고 그냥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그 선출이랑 하는 거.
재밌어.
와, 정진영! 레이어! 나이스 샷! 오늘 나왔다.
윤수형 파울이야.